상식은 up!
재미는 섬, 장박의
김박, 중국 잡학사전입니다. 정 박사님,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요?
얼마 안 있으면 우리나라 최대 명절인 설날이 다가오죠?
네네.
중국도 음력설 세는 거 알고 계시나요?
그럼요. 중국 춘절 이미 한국 사람한테도 익숙한 그런 용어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좀 더 특별한 춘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떤 특별한 춘절 이야기를 하실 건가요?
바로 소수민족들의 춘절 풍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한테 그 춘절은 이미 익숙한 그런 중국의 풍습인데 소수민족의 그 춘절 풍습이란 거는 많이 접해보지 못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아주 흥미진진한 시간이 되겠는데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좡주의 춘절 풍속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좡주라면 중국 그 서남부에 위치한 광서 좡주 자치구에 많이 살고 있는 소수민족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거기가 아마 계림이 대표적인 그런 도시죠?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어, 좡주들은요, 중국 소수민족 가운데서 인구가 가장 많고요. 그들 고유의 전통 문화와 생활 풍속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제가 전에 계림에서 그 소수민족의 이 춘절 한번 지내보고자 한 보름 정도 지낸 적이 있었거든요.
네네. 네.
그때 갔을 당시에 섣달 금음날에 집집마다 닭하고 오리를 잡아서 요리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문에다가 그 춘련을 이렇게 붙이고요.
네네.
그리고 밤이 되니까 귀신을 쫓는 건가요?
네네.
폭죽을 막 다다다다다다다다 하는데 굉장히 그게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정말 좋은 경험 하셨네요. 어, 이 좡주들은 저녁 식사 전에 조상과 신령들에게 제사를 지낸 다음에 음. 가족들이 둘러앉아서 저녁 석식인 年夜饭, 그러니까 연야반을 먹는 풍습이 있습니다.
예니에밥 먹는 거는 다른 한족과 비슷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좀 더 들어가보면 그들만의 독특한 문화가 나오는데요.
어떤 걸까요?
어, 정월 초하룻날에 이 여자들이 산이나 강, 우물에 가서 맑은 물을 길어옵니다.
네. 왜요?
네, 그 물로 신년차를 끓여 마셔요.
아, 신년차라는 게 신년에 마셔서 신년차예요? 아니면 특별하게 어떤 그런 이름이 따로 있나요?
신년에 마셔서 신년차입니다. 노인이 신년차를 마시면 장수하고 아이들이 신년차를 마시면 총명해진다는 설이 있습니다.
저는 장수도 하고 싶고 총명해지고 총명도 하고 싶고 꼭 바로 그 신년차를 좀 마셔야겠는데요.
네, 신년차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좡주는 정월 초하룻날은 세배를 다니지 않고 초 이튿날부터 세배를 다니는데요. 명절 기간에는 용춤, 사자춤 등의 봄축제가 열립니다.
어, 좡주 청춘 남녀들이 이 축제 기간 동안에 서로 노래를 부르거나 또 붉은 물감을 뿌린 계단을 들거나 술을 놓은 공을 던지면서 사랑을 나눈다고 합니다.
예, 제가 그 계림에 갔을 때도 그 용춤을 목격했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큰 그 탈을, 용탈을 쓰고 한 무리의 청년들이 가가호호 이렇게 방문을 하더라고요.
네. 네.
음, 그 집 앞에서 한바탕 이렇게 놀이를 하고 주인들은 먹을 거나 돈을 주면서 서로 덕담을 나누는 그런 풍경을 봤었습니다.
네. 네.
아주 재밌는 그런 풍습이죠.
그렇죠. 너무 흥미진진하죠?
쭈앙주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이번엔 어떤 소수민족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음, 이번에는 짱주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짱주라면 티벳권에 살고 있는 소수민족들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바로 티베트인들이죠?
그쵸. 보통 이제 티베트 자치구에 많이 살고 있고 쓰촨성, 칭하이성 이런 지역에 많이 분포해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티베트 쪽의 음력설은 그들이 일 년 중에 가장 성대하게 즐기는 명절인데요.
음, 네.
한족의 춘절과 비슷합니다.
음,
그렇지만 한족의 춘절과 딱 겹치지는 않고요. 티베트 쪽의 음력설은 티베트 역법에 따라서 진행하는 장력절을 쏩니다.
장력절이라고 하면 장족의 장이라고 해서 장력절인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새해 초하룻날에는 사람들이 손에 하다와 치에마 그리고 청바지를 손에 들고, 네.
어, 근데 하다가 뭐죠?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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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하다가 뭐 하나요?
<laughs> 하다는 어, 손님들을 환영한다는 의미로 목에다가 흰천을 눌러주는데요.
네.
그것을 말합니다.
아, 그 하다가 흰천을 말하는 건가요?
네.
예전에 저도 한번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음.
하다와 치에마, 청바지를 두고 자시다레이 하면서 새해 인사를 합니다.
아, 짜시더레 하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그런 뜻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우와, 대단하신데요.
또 어떤 풍습이 있나요?
아, 그 다음 풍습으로는요. 그 섣달 그믐날이면 티베트인들은 화려한 의상을 갈아입고 특이한 가면을 쓴 채 음악을 연주하면서 송구연신과 귀신쫓기, 복받아들이기에 跳神会, 조신회라고 하는 행사를 합니다.
음. 거기도 한바탕 정말 신나게 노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자정이 되면 일가족들이 둘러앉아서 구투를 먹습니다.
구투?
네.
구, 너무 많이 먹어서 구토를 한다는 <laughs> 말씀이신가요?
아닙니다. 음식 이름입니다.
아, 어, 구토가 그럼 어떤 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투입니다. 아, 구투는 우리나라의 그 새알심, 경단 아시죠? 밀가루를 반죽해서 새알심을 빚어가지고 그것을 양고기와 인삼과를 같이 넣고 끓인 죽을 말합니다.
음, 아, 우리나라의 떡국하고 좀 비슷하겠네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정월 초하룻날에는 여자들이 물통을 들고 나가서 우물이나 강가에서 가장 성스러운 새해의 첫물을 길어옵니다.
이건 좀 전에 말씀하셨던 짱주의 신년차와 비슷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초이튿날이 되면은 친척과 친지를 방문하면서 설 인사를 다니는데요. 이때 서로 하다를 선물하면서 행복을 기원하고 청과주와 그리고 딤섬, 수유차 등을 접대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박사님 하나만 더 소개시켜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민족은 바로 다이주입니다.
다이주라고 하면 역시 운남성에 주로 살고 있는 그런 소수민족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다이주의 전통축제인 발수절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발수절이라고 하면 포수이지에 그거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음,
다이주들의 최대 축제인 발수절 포수이지인데요. 이것은 서로 물을 뿌리면서 축복을 해주는 다이주 명절입니다.
음,
그리고 이것은 운남성 소수민족 최대의 명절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저 저도 티비로 봤는데요. 그 물을 서로 뿌리면서 지난 한 해의 그런 묵은 때를 씻어버리고 새로운 한 해의 축복을 기원하는 그런 축제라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발수절은 사월 중순에 삼 일에서 칠 일 동안 열리는데요. 이 기간에는 다이주의 음악, 무용, 음식, 의복 등 다양한 전통 문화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 다이주가 살고 있는 지역이 그 운남성이잖아요.
네.
운남성이 그 동남아 지역하고 접경을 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태국이나 뭐 캄보디아, 뭐 미얀마 같은 지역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역시 이 나라들도 비슷한 그런 축제를 즐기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그, 예, 그 태국의 송크란 축제 이미 전 세계적인 큰 축제로 발전했죠.
송크란 축제죠? 네. 네, 맞습니다. 다이주 사람들은 발수절 삼 일째 되는 날을 신년이라고 해서 한 해의 가장 성스럽고 길한 날로 여깁니다. 이 축제는 소승불교의 영향을 받아서 많은 종교적인 의미도 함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발수제는 굉장히 참여하는 사람들도 특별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코로나가 마치면 꼭 한번 가서 저도 물 좀 끼얹고 축복도 받고 그래보고 싶습니다.
네. 네, 저도 물을 한번 맞아보고 싶네요.
오늘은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없었던 중국의 소수민족 춘절 풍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눌러주세요.
오늘 중국 잡학사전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